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서 3장 12절부터 21절까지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때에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리시는데 내가 내 뒤에서 크게 울리는 소리를 들으니 찬송할지어다 여호와의 영광이 그의 처소로부터 나오는도다 하니 이는 생물들의 날개가 서로 부딪히는 소리와 생물 곁에 바퀴 소리라 크게 울리는 소리더라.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 데리고 가시는데 내가 근심하고 부분한 마음으로 가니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나를 감동시키더라. 이에 내가 델아빕에 이르러 그 사로잡힌 백성 곧 그발 강가에 거주하는 자들에게 나아가 그 중에서 두려워 떨며 7일을 지내니라. 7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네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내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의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또 의인이 그의 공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에는 이미 행한 그의 공의는 기억할 바가 아니라. 내가 그 앞에 거치는 것을 두면 그가 죽을지니 이는 내가 그를 깨우치지 않음이니라. 그는 그의 죄 중에서 죽으려니와 그의 핏값은 내가 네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내가 그 의인을 깨우쳐 범죄하지 아니하게 함으로 그가 범죄하지 아니하면 정녕 살리니 이는 깨우침을 받음이며 너도 네 영혼을 보존하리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기쁠 때에나 슬플 때에나 평안할 때에나 어려울 때에나 항상 말씀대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 따라 살아가게 도우소서. 이 힘들고 어려운 인생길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잘 헤쳐나가고 때가 되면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광을 누릴 줄 믿사오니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깨달아 알게 하시고 항상 믿고 순종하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12절부터는 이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격려하시고 확신을 주시고 인도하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왔어요. 그리고 포로로 끌려와서 5년 정도가 지났는데도 여전히 하나님을 거역하고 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받는 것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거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데, 그 바벨론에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도 아, 우리가 왜 여기 왔는가? 우리가 범죄해서 여기 왔지. 그럼 우리가 회개하고 정말 하나님을 이제 경외하고 의지해야지 하는 것이 아니고 전혀 원망 불평하고 우리가 여기 온 거는 우리 조상의 죄 때문에 그런 것이지 이제 곧 돌아가겠지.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70년 동안은 포로돼 있을 거라고 분명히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는데도 아주 고집을 꺾지 않고 거기에서 계속 원망 불평하고 있었고, 또 이제 예루살렘에 이제 나오겠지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에스겔이 들어서 예루살렘의 그 상황을 보여주거든요. 그러면 자기들이 두 번 공격을 받았어요. 그러면 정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되는데 모든 백성들이 뭐 왕도 고관도 제사장도 선지자도 일반 백성들도 다 여전히 죄를 짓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또 3차 공격을 받고 또 예루살렘에서 멸망당하고 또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일이 있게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어요. 이러한 자들에게 하나님이 에스겔을 보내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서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려고 하나님이 그 에스겔을 보내는 거죠. 그러니까 에스겔이 이러한 악한 자들, 그 전쟁을 두 번 겪고 포로로 끌려갔는데도 그 고집을 꺾지 않고 회개하지 않고 계속 악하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거예요. 그러한 자들에게 에스겔을 보내는 거니까 에스겔이 인간적으로는 두렵죠. 예레미야도 몇 번 죽이려고 그렇게 예레미야 선지자가 자기들에게 좋은 말 전하지 않는다고 몇 번을 죽이려고 그렇게 했었죠. 실제적으로 다른 많은 선지자들을 죽였고, 그러니까 에스겔도 인간적으로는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것이고, 정말 하나님이 나를 보내는 것인가라는 여러 생각이 들 수도 있죠. 그래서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지금 일어나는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12절부터 14절을 다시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것이 모든 일들이 그냥 에스겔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임을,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임을 이제 드러내는 거죠. 때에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리시는데 내가 내 뒤에서 크게 울리는 소리를 들으니 찬송할지어다. 여호와의 영광이 그의 처소로부터 나오는도다 하니 이는 생물들의 날개가 이 천사들을 말하는 거예요. 서로 부딪히는 소리와 생물 곁에 바퀴 소리라 크게 울리는 소리더라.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 데리고 가시는데 내가 근심하고 분한 마음으로 가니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나를 감동시키시더라. 그래서 에스겔에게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을, 성령의 역사라는 것을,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이제 보여주시면서 에스겔로 하여금 확신을 갖고 또 사명을 다시 한번 굳게 다지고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3절에 보게 되면 이제 14절, 주의 영이 나를 들어올려 데리고 가시는데 내가 근심하고 분한 마음으로 갔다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그랬을 때에 에스겔이 근심한 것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악함 때문이죠. 두려워한 게 아니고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얻고 용기를 얻었으니까 무서워서 근심했다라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불순종을 하니까 그들에게 이제 한 번 더 이제 공격을 받고 멸망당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러한 하나님을 거역하고 대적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그들에게 주어질 게 뭡니까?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만이 주어질 텐데 그것 때문에 근심을 하는 거죠. 자기가 가면 욕을 먹을까, 뭐 돌을 맞을까, 이것 때문에 근심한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악함을 보면서 근심하고 한 거죠. 우리들도 정말 다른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을, 사랑의 마음을 늘 가져야 되죠. 그리고 분노했다라고 했는데 이것은 첫 번째로는 이제 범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의분을 느낀 거죠. 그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을 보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 의분이 나죠. 그러니까 악을 악으로 갚는 게 아니고 정말 불의를 행하는 것을 봤을 때 우리가 의분을 느끼듯이 에스겔도 하나님을 거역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불쌍히 여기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제 의분을 느끼는 것이고, 이 또 분노가 열심으로 뜨겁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정말 아무튼 그것도 열심 뭐 그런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상황을 보면서 에스겔이 자기의 사명을 뜨겁게 갖는 그러한 의미이기도 하고 자기의 사명을 빨리 가서 그들에게 알려서 돌이키게 해야 되겠다라는 그러한 마음을 나타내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근심하고 분한 마음, 의분의 마음, 또 열심의 마음을 이렇게 품은 거예요. 우리들도 이런 마음을 늘 가져서 정말 우리의 성도들이 또 이 주변 믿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래서 죄에 대해서는 이렇게 미워하고 분노하는 마음을 갖고 그 사람들의 영혼에 대해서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되죠. 그래서 15절 16절에 보게 되면 또 이에 내가 델아빕에 이르러 그 사로잡힌 백성 곧 그발 강가에 거주하는 자들에게 나아가 그 중에서 두려워 떨며 7일을 지내니라. 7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여기에서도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것은 이렇게 두려워 떨며 7일을 지냈다 그랬어요. 그 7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원한다고 해갖고 뭐 내가 뭐 이렇게 알고 싶을 때 내 마음대로 알고 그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알려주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7일 만에 알려주실까요? 그건 하나님의 뜻이죠. 하나님의 주권이죠. 그래서 예레미야 우리가 수요일 날 살펴볼 때 18장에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착각이 무엇입니까? 예레미야를 죽여도 괜찮아. 죽여버려. 아, 선지자들 있고 뭐 제사장도 있고 그러니까 그 다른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 들으면 되지. 다른 제사장들 통해서 하나님 말씀 들으면 되지 했는데 큰 착각이죠. 어리석은 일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으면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어요. 또 성령께서 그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그 들은 하나님의 말씀도 깨달아 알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싶고 듣고 싶고 믿고 싶고 순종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까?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크신 은혜입니다. 진실로 하나님의 크신 은혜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뭐 하루에 30장을 읽어야 되냐, 100장을 읽어야 되냐, 아, 그럼 좋죠. 그러나 그렇지 못하더라도 한 절을 읽든 한 장을 읽든 10장을 읽든 20장을 읽든 내가 하나님 말씀을 좋아하고 이 말씀 읽기를 좋아하고 이 말씀을 전하는 설교를 듣기를 좋아하고 또 믿고 아멘 순종하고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에스겔 전체를 통해서 성경 전체를 통해서 드러내는 게 뭡니까? 왜 하나님이 에스겔을 이렇게 들어 쓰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 전해갖고 그들이 하나님 말씀 듣게 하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들어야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이 뭐 하나님의 종들 없어갖고 내 종으로 삼으려고 하나님 종으로 삼으려고 에스겔 만들어갖고 빨리 가서 전해서 내 말 듣게 해, 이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언약하신 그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여기시고 그들에게 생명길을 걸어가게 하시려는 것이거든요. 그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하는 것이 핵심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우리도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들이 하나님 말씀을 좋아하고 아멘 하고 믿고 그 말씀을 따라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을 하려고 한다. 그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켜서 저 멀리 지금의 이라크 땅 바벨론으로 옮겼습니까? 그것은 바로 그들로 자기 뜻대로 살지 말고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런데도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지, 더 의지해야지, 더 말씀대로 살아가야지 하고 있습니까? 그럼 큰 은혜를 지금 받고 있는 그게 핵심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재앙을 내린 핵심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듣고 바로 살아라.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그걸 알려주기 위해서 재앙을 주신 거예요. 그럼 복을 받고 있습니까? 그 복을 받고 있는데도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의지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지 하고 있습니까? 그게 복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100만 원을 얻었어요. 큰 돈을 얻었어요. 근데 그런데도 그 돈으로 기쁘죠. 기쁜데도 이건 하나님이 주신 거지. 내가 하나님 사랑하고 더 의지해야 되겠다. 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겠다. 이 물질을 나를 위해서도 쓰지만 하나님의 선한 사업을 위해서도 이렇게 저렇게 써야 되겠다. 그러면요, 돈을 받은 것도 큰 복이죠. 근데 더 큰 복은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진 건 진짜 큰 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런 형편이든 저런 형편이든 우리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더 의지하고 더 말씀대로 살아가겠다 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핵심입니다. 왜 우리가 자녀들에게 이렇게 용돈을, 물질을 줍니까? 잘 바로 살게 하려고. 왜 잘못했을 때 회초리를 들어서 너 그러면 안 된다라고 책망을 합니까? 바로 살게 하려고. 모든 것은 그거예요. 모든 것의 핵심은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할 때 때로는 좋은 곳으로, 때로는 어렵고 힘들고 나쁜 곳으로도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따라 살아가게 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하면 됩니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모든 것들이 해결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뜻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어르고 달래고 때로는 하나님이 책망하시고 그러기도 하는 거예요. 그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모든 일이 그것을 위해서 지금 그렇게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우리가 어렵거나 기쁘거나 하나님 더 사랑해야 되겠다, 회개해야 되겠다, 더 말씀 따라 살아가야 되겠다, 더 사명 감당해야 되겠다, 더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되겠다, 하나님 더 사랑해야 되겠다. 그러면 되는 것입니다. 이 귀한 복된 열매를 여러분들 맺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시간이 지나서 여기까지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맺어야 될 열매가 무엇입니까? 잘 돼도 하나님께 감사, 못 돼도 하나님께 감사, 잘 돼도 하나님께 영광, 못 돼도 하나님께 영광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형편 저런 형편이든지 상관하지 않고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더 사랑하고 이웃을 더 사랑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믿고 또 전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복된 삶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돌이켜 하나님을 향하고 경외하고 의지하고 신뢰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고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